Crazy for you, crazy for you.
슬램덩크. Yeah.
오늘 여러분 그러면 술 먹방, 술, 술 갑자기. 자, 슬램덩크 팬분들 진짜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함께 Cheers. 야, 찌야 고맙다. 오, 불은 어떻게 붙여? 라이터가 없는데? 우리 담배를 둘 다 안 펴가지고 우리 가스도 그건데? 아, 여기 있겠지. 야, 없어. 불 붙이는 게 지금 예능을. 야, 열두 시잖아! 야!
생일 축하해요, 준오빠.
아, 있어? 이거 맞겠지? 자, 제가 부를게요. <laughs> 야, 그냥 조명을 켜.
오브이에이엔 별표 박사님 별풍선 열두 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주노의 생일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감사합니다. 아, 노래가 간드러지네, 간드러져. 술 드시는 분들 잔 드시고요. Cheers.
다이하리님 슈퍼채팅 오천 원 주노 텐션 come on 물결표. 생일 축하드려요.
아, 음, 음주술덩 해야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드립니다, 주노님.
<laughs> 원래 오늘 생일 선물로 엔틱 형한테 듀오 하자 그랬었거든요?
네. 네.
잠깐만요, 나 물어볼게. <laughs> 세 판만.
<laughs> 같이
제발 들어가! 제발 좀 들어가라 좀 제발.
<laughs> 형 화났다.
왜 안 들어가 내 거는?
또 하나 있어요?
<laughs> 화났다.
<laughs>
고장났네.
왜 내 걸 안 들어가? 샷건 치고 난리 났다.
엔티경 삼 인 세 판 할까요?
쟤 지금 예민하셔가지고.
삼 인 세 판 하자 그래. 그 초대줘.
오케이! 형님이 하시고 싶으신 거에 저희가 맞춥니다.
이 판 지면은 저 강등하거든요. 좀 신경 좀 다들 써서.
<laughs> 아, 네, 집중하겠습니다. 안 되나?
근데 주노는 뭐 버스를 얼마나 탔길래 올스타야.
<laughs> 아, 형님, 아, 지면 강등인데 큰일 났네. 자, 화이팅! 제발!
나이스 패스.
어! 까비. 천천히, 천천히.
어, 천천히.
나이스 패스.
아!
아이고.
아, 나 진짜.
괜찮습니다, 형님.
어, 이거 이 정도는 기본이지.
자.
아! 제가 나왔습니다!
어, 나이스. 안 들어갔어.
괜찮아요,
나이스.
와, 이게 안 들어간다고.
괜찮아요. 네.
드려요.
나이스 패스.
오케이.
어, 나이스. 괜찮아요. 안 들어갔어.
No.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밀지 못해.
안 돼!
아, 까비.
절대로.
아,
괜찮아.
저런.
너무 좋고요. 아, 나이스.
까비, 까비, 까비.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아.
아, 안 들어갔어.
방방.
아오.
아.
아, 괜찮아. 강등전이야.
<laughs>
오!
부담 가지지 말고 리바운드를 잡아.
오케이.
들어갔어요, 들어갔어. 한 점 차, 한 점 차.
오케이, 나이스. 리바운드를 잡아.
아, 이, 이정환!
아!
이거는 이정환이 해야지!
다다다다다 나가.
자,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좋았다.
그냥
안 죽는다.
왔다!
나만 나만 믿어. 다시 A S D.
오!
나이스!
나이스!
아니 뭐 아니 박수 아니 아니
좋아, 네, 삼 큐, 삼 큐.
역시 엔드만.
그냥 이거는 잘한 거 아니고.
자, 하나 막읍시다. 화이팅! 쟤네 근데 강백호가 궁 있어가지고. 아, 수비!
어, 뚝배기.
블락!
준호야 리바운드를 잡아야 돼. 아니 빨리 들어가.
아, 저요?
리바운드를 잡아 빨리.
아, 들어가고 있어요, 형님.
리바운드를 잡아.
내가 다 믿었어.
아!
아!
<laughs>
안 돼. 잠깐만.
아니 리바운드를
형님, 근데 이게 막아야 돼.
끝났잖아.
하나 막아야 돼.
오케이 알았어 막자.
막아야 돼. 까라!
잘했어. 내가 내가
나이스, 나이스.
자, 형님!
잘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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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형님! 형님 줘! 형님 주라고! 형님 주라고요!
아,
아니, 이정환이 쏘던가!
아.
아니, 왜 내가 손.
<laughs> 잠깐만. <laughs> 안 돼.
아니 남 탓이 아니라 아니 그냥 이제 만약에 그거를 리바를 잡았다면은 정확하게 표현하면 좀 아쉬웠다. 아니 개 못한 게 아니라 리바운드를 잡아라 하고 자기가 먼저 제일 좋은 베스트 포지션에 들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뛰었는데 고민구한테 리바를 뺏긴 게 조금 안타깝다. 이렇게 정리합시다. 남 탓이 아니라 조금 안타깝다. 근데 형이 요즘에 약간 갱년기 같은 게 있는지 모르겠 눈물이 좀 많아.
<laughs>
그러니까 뭐라 해도 된다.
이거 뭐라고 하면 울겠다는 건데?
그나마 제일 좀 이게 유, 이거 이거가 승률이 제일 높아.
아, 형님 자신 있는 거
오케이, 오케이.
이게 그나마 아니 이번에 저
가십시오.
아.
진급전입니다.
엔틱형 이번에도 저 진급전이에요?
어 아까 랭크 본 것 때문에 안 떨어졌고 이제 진급전이야.
오케이. 왔어, 왔어.
내가 잡을게.
아, 나이스!
아 이 정도 기본입니다.
오케이, 나이스. 역시 센터 출신.
예.
바로 슛.
그렇지.
오케이, 좋았다.
오, 역시 엔준석.
좋았다.
아, 아 진짜 진지하게 하세요. 지고 변명하기 없기.
<laughs>
조금 안타깝다.
준호, 제가 앞에서 드릴게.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오, 나이스 판단!
내가 바로 돈의 넘버원 포인트 가드다.
샷.
오케이.
실력이다.
좋아요.
나이스 플레이.
기다리다 지쳤어, 있나 보다.
기다리다 지쳤어요.
어, 기다리다 지쳤어.
가나요? 오, <laughs> 잘하신다.
이
오케이.
아, 역시 시,
정도야.
연습의 결과야.
엔준섭인가?
오케이.
제 시청자분들도 역시 엔준섭 잘한다고 그러는데요. 오!
오케이.
와! 퀵슛 뭐야? 나이스.
좋아요.
아, 뭐야 또.
잠깐만, 잠깐만.
나이스.
오, 됐다.
나이스 슛.
오케이, 노마.
오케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게 좀 천천히 이렇게 스틸 당하지 말고 패스를 돌려. 아.
스틸 당하지 말라면서 형님이 스틸 당하는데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나도 싸, 나도, 나도 좀 쌌네.
리바운드는 내 거다.
오케이, 이겼다.
오케이. 형님 두 판만 더?
뭐라고 두 판 더 하자고? 알았어, 알았어.
아,
딱 두 판 재밌게. 화이팅.
믿으세요.
최고의 생일 선물이네.
바나나 괜찮아요. 나이스.
말도 안 돼.
안 나이스.
어, 와, 달찌한테 블록 당했어. 씨.
<laughs>
쭈빼기.
아이씨, 달짜한테 먹혔다.
어, 긴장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이거 진짜 삼 미 팀이야.
자, 이제 야, 긴장해, 긴장해. 아, 달찌한테 지면 안 돼.
난 지지 않아.
아, 나 킥 좀 날렸는데, 막.
퀵슛.
오케이.
우와! 역시!
들어갔어요.
블락!
아,
오케이.
지지 않아.
나이스.
발째가! 아니, 왜 발째를 해?
<laughs>
바로 쏘고.
큐.
나이스!
그렇지.
<laughs>
내려갔어요? 저 다음 거 그냥 방에도 있거든요. 아, 나이스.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볼! 나이스!
지쳤어요.
넌 연습의
어.
좋았다.
결과야.
아주 우리 팀들 내가 잘하니까 좋아 죽네, 좋아 죽어.
블락!
나이스.
아우!
안, 아, 들어가네. 삼 점 차. 괜찮아. 이겼어, 이겼어.
응, 이겼어. 이거 질 수 없어.
저 궁도 있어요.
똥 싸지 마. 똥 싸는 거 안 돼.
<laughs>
잠깐만. <laughs>
조심해.
저 궁도 있어요.
나도 안 쌀 테니까.
뭐야?
아!
끝났어요, 끝났어요.
앵충님이 약간
나이스! 뭐야, 엔틱형 왜 안 나오지? 뭐야, 엔틱형 시작했어?
습관이 무서워.
모르고 시작했어.
응.
아,
모르고 눌러버렸어. 아니, 손절이 아니라 준호야, 모르고 했어. 모르고. 난 듀오를 안 해봐서 이걸 깜빡했다.
아, 마삼이니까 본캐로 다시 올게요. 나 본캐로 다시 올게요.
어, 알겠어. 한 판만 더 하자. 요거 나 금방 이기고 갈게.
본캐로 다시 오면 되겠다.
아, 미안해요.
<laughs> 다음 엔틱형과 언제 할진 모르겠지만 막판 가자!
확인.
나이스 패스! 굴욕이다.
화이팅, 화이팅. 아, 이게 위험해. 안 들어왔다.
잡았어요. 변덕규가 내가 떠야 되나?
안 떴네. 오케이.
오케이.
시합은 내가 제압한다.
기다렸다.
오케이, 나이스.
변덕규 그냥 가위바위보 싸움 할게요. 변덕규는.
네네.
어, 뭐야? 아, 죄송.
까비.
죄송합니다.
예, 괜찮아요.
까비.
까비.
나는 리바운드
나이스.
오케이.
아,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아, 여러분들, 발째 구이죠.
솔직히 달째 놓고 우리한테 지면은 굴욕이지.
방해? 안 들어가요?
아우.
아, 까비. 아, 안 걸려.
아.
까비.
바로 떴는데. 죄송.
까비.
나이스!
오케이.
노마!
와, 아, 왜 이렇게 잘하지,
까비!
아, 내가 뒤에서만 쏘는 남자로 생각하면 안 돼요.
신진석을? <laughs> 블락!
맞다. 나이스 블락!
오케이, 나이스 블럭.
아, 까비. 아이고!
아, 약간 빨랐다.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앞서고 있어, 앞서고 있어. 까비. 아,
까비.
야, 이거를 예상을 했네.
내가 이거.
아니, 예상한 게 아니라 네가 무리한 거지.
네? <laughs>
코앞에 있는데.
아, 까비. 안 들어갔어.
오케이, 잡아.
저거, 서, 저거랑 덩크랑 섞어줘야 됩니다, 형님.
난 지지 않아.
까비, 까비.
아, 놓쳤다. 제가 뒤로 갈게요.
아,
너 골을 넣었다고! 나이스 패스! 말도 안 돼.
아, 이거 앞으로 한번, 아, 이거 속을 줄 알았는데. 아, 속네.
아, 형님 앞에 있는데.
아, 아니, 그러니까, 아, 아,
<laughs> 아니, 근데 우리 후불해줄 사람이 없어. 달체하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 괜찮아. 아, 형이 후불할게.
형이요?
어, 걱정하지 마.
다시 한번 주고 갈게요. 주고 갈게요.
어디 두고 보자, 이 맥이야.
아,
내가 잡았어, 내가 잡았어.
오케이.
다들 사정 봐주지 마!
형님, 앞에 셋이나 있는데.
내가 <laughs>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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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돈의 제왕인 우리 해남을 얕보지 마. 골을 넣었다고!
아, 이, 이거 이, 이정환이었다면.
아니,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그 앵쇼님 방 팬 여러분들, 아, 그 이제 하시는 분들, 그 앵쇼님이 달째랑 저기 뭐냐 이정한 캐릭 두 개밖에
수고하셨습니다.
무서운 놈.
없는데 그 달째 고르는 건 조금 기급하다.
아, 씨.
무서운 놈.
오케이.
블락, 블락, 블락. 아, 까비.
자, 후불.
아!
아!
까비.
아, 달째, 진짜!
지지 않아.
<laughs>
아니, 나 한 번 샀는데.
아니, 달째, 달째는 달째, 달째는.
앞으로, 앞으로 앵달째 얘기하지 마요. <laughs> 이정환이랑 너무 차이 나잖아.
아니, 나 한 번 샀는데 이렇게 하고 처음, 다들, 아니, 내가 실패한 건 처음인데.
아니, 앵쇼님 달째는, 앵쇼님 달째든 누구 달째든 달째는 달째야.
아, 아니, 지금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아!
아니, 아니, 이런.
이긴다.
잡았잖아, 잡았잖아. 뭐야, 뭐, 왜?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자. 자, 천천히 한 골.
자, 자, 자.
야, 아직 안 졌어.
자, 잡아. 리바를 잡아.
나이스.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달째는 달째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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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직 안 졌으니까 차분하게.
다섯 점 차.
그렇지, 방해.
자, 방해, 방해, 방해. 안 잡았어.
잡았어!
리바를 잡아.
나이스 리.
그렇지.
그렇다!
그렇지.
바로.
나 갑자기 잘하네.
나이스.
오케이! 그렇다!
어.
따라왔다! 하나 더 먹자!
오케이.
지쳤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 나 근질근질거리고 있어. 오케이.
이거 보면, 아, 이게 혼자서 안 되니까.
잡았다, 킬. 까비, 까비.
자.
오케이, 달째. 잡아, 리바.
자, 됐어, 됐어.
잡았습니다, 형님!
오케이.
나이스.
잡았어.
와, 나 욕을 안 먹겠다, 이 정도 했으면. 안 돼! 여기 앞에 있는데!
아, 까비. 아, 앞으로 갔는데 치즈도, 씨. 아니, 저기 앞으로 왔다.
저거 떠줘!
왜?
그렇지!
자, 받았어, 받았어.
오케이, 그렇지, 좋았어. 집중해.
잡아! 그렇지, 잡았어요, 형님!
잡아. 그렇지.
가자!
와, 저 미친, 저, 아니, 변덕규 저거 뭔데?
<laughs> 블랑!
와, 어디서 뛰었는데 잡은 거야?
블랑!
안 돼, 안 돼.
저건 아니지. 와,
아이씨!
안 돼.
아니, 기, 아,
한 골만 더. 누구든
아, 형님,
아니, 아.
아,
진짜!
캐리는 달째네.
천행의 제왕인 우리 해남을 돈은 놔두고.
형님, 이거 확실히 달째입니다.
내가 이렇게 프레임을 받는다고?
형님, 고생하셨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laughs> 재밌게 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갑자기 화장실 가고 싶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좌표는 주노로 할게요.
근데 여러분들 오늘 재밌었다. 엔틱 형이랑 셋이 잘 맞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주노의 생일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